자, 미리 완성해 둔 페트볼 포장하는 겁니다. 요거는 끝에 부분은 이렇게 안개등 남는 부분은요, 맨 끝에 넣어 주시고 옆에 테이핑을 한번 해주셔도 됩니다. 끝에 부분 나오시게 하시면 되니까 맨 끝에 부분을 한번 이렇게 테이프를 해주시고요. 요 꼭지가 나와줘야 나중에 껐다 켰다가 되고요. 자, 요거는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. 불을 켰을 때랑 껐을 때 완전 차이가 나죠. 그래서 오 미터짜리를 쓰시게 되면 이 정도로 밝게 나오니까 좀 그 메다수가 긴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다음 포장하실 때는 여기 아킬레스가 하나 있어요. 여기가 사각이다 보니까 이게 잘 잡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커버하는 방법은 지금 저희한테 있는 그 방수 한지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고요. 약 이십 센티미터로 커팅을 해 주시고요. 삼 등분을 나눠 주시면 요 사이즈가 됩니다. 요거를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지금 사이즈가 나오시죠? 대각선으로 접어 주셔 갖고요. 그냥 뭉쳐만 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테이프를 한 번씩 돌려주시면 되게 쉽게 포장을 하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여덟 개 정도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중간에 centerpiece 넣는 것보다 더 편하시게 그냥 다른 거 필요 없고요. 이렇게 하셔서 테이프를 한번 돌려주세요. 이렇게 동그랗게만. 그러면 일반적으로 저희 centerpiece 쓰듯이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대각선만 하셔서 이렇게 그냥 잡아주시면 됩니다. 미리 잘라진 거 쓰는 거고요. 요런 거는 미리 만들어 놓으셔도 나중에 쓰시기 훨씬 편하니까 짬짬이 만들어 놓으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하셔서 그래서 둘, 넷, 다섯, 여덟 개 정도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왜 여덟 개냐면요, 사각이 네 개잖아요. 그래서 두 개씩 붙여줄 거예요. 여기 있는 부분에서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돌아가면서 붙여줄 거거든요. 그냥 맨 위쪽으로 하셔서 테이핑 작업이 있으니까 이렇게 스카이테이프 한번 붙여주시면 돼요. 가벼워서 떨어지지 않습니다. 하나, 두 번째 거 붙여주시고 옆으로 돌려서 세 번째 거, 이렇게 다음 네 번째 옆에, 다음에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. 포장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요거는 아마 하시면 쉽게 되실 거예요. 네, 여덟 번째, 이렇게 여덟 개를 딱 붙여주시면 이렇게 예쁘게 centerpiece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시죠? 동그랗게 만들어 놓으니까 앞뒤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. 이렇게 되시고요. 기본적으로 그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는 나중에 포장할 때 위로 올리시면 되는 거고요. 금박 포장지로 이제 크리스마스 가까워지니까 얘를 제가 쓸 거거든요. 그래서 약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한 번, 두 번 정도 먼저 잘라 주시고요. 안쪽만 대줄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약간 대각선처럼 접어서 이제 전면 부분, 이게 전면이니까, 그래서 이쪽 옆에서 한번, 이게 위쪽은 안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 위에까지 묶으시려고 하면 흘러내리니까 이 원형 있는 부분, 요 부분에 묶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래쪽으로 얘를 한번 싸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한번 테이핑을 묶어줄게요. 가는 안개선은 위에서 한번 붙여주시고요. 주시고, 이렇게 해서 저기도 한번 네, 뒤쪽에서 중심 부분을 이렇게 한번 모아주시면 밑에 흰색을 커버해서 올려주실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옆에서 아래로 한번 이렇게 묶어주시고, 이게 지금 쓰실 때 실크를 쓰셔도 요 밑에 부분이 흘러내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걸 하시고 요 앞부분은 글루건 한번 살짝 싸주세요. 이렇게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위쪽으로 살짝 붙일 수 있게끔 하시면 흘러내리지 않고요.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눌러주신 다음에 다음에 크리스마스 포장지인데요. 이거는 기장을 얘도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만 제가 할 거예요. 그래서 하나, 둘. 똑같이 이걸로 이제 접으셔서 아까하고 똑같은 방향이에요. 얘는 약간 두꺼우니까 위로 올릴 수 있게끔 하나, 둘, 양쪽 볼을 살짝 감싸듯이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지랑 같이 올려주시면 이렇게 감싸듯이 해서 한번 어, 바꿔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너무 크게 할 필요 없고요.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되게 해서 하나, 둘. 여기보다 넘치게 되면 흘러내리니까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고요. 그냥 접은 상태에서 한 번만 더 싸주실 거예요. 하나, 앞쪽으로 이제 좀 더 많이 오게끔 잡아서 뒤쪽을 커버시켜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기본적으로 크리스마스 리본 다 잡혀 있고요. 켜버렸네요. 이 부분에 이제 리본을 달아주실 때는 여기도 달아주셔도 되고 요 위에도 달아주셔도 상관없거든요. 그래서 리본은 그냥 크리스마스 얘로 리본을 만드셔도 되고요. 따로 리본을 사셔도 됩니다. 이거는 그냥 <clears throat> 약 오 센티미터 정도 하나, 둘 정도 잘라 주셔갖고요. 그냥 이렇게 묶으셔도 리본은 되거든요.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거보다는 아무래도 리본이 크리스마스니까 실크 리본이나 이런 거 좀 쓰시면 좋겠죠. 자, 요거는 잠시만 기다리시면 두 개를 살짝 글루칠을 해주시면 이렇게 크리스마스 리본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그냥 붙여주셔도 되고요. 다른 리본 하나 더 장식을 하셔도 되고, 이렇게 조그만 리본 하나 더 떼셔도 돼요. 조그맣게 자르셔서, 요거는 지금 제가 자로 해서 그렇고요. 가위 말고 자로 자르시면 일정하게 자르면 훨씬 더 예쁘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작은 리본을 아까 제가 만들었듯이 하나 더 떼주셔도 더 예쁜 리본이 되거든요. 이렇게 하셔서 주시고, 포장지로도 이렇게 리본이 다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하셔서 여기 윗부분에다가 한번 글루건 붙여주시면 이중 리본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가위로 한번 살짝 커팅해 주시고요. 이 상태로 해서 이제 글루건 작업하셔갖고요. 이렇게 해서 마무리됐습니다. 이상입니다.